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집에서 차로 약 사십 분 정도 운전해서 가면 Mount Seymour라는 산이 나오는데 유명한 스키장이 있고 그 스키장 옆으로 눈길을 따라서 등산을 할 수 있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양의 눈이기 때문에 보통 등산화를 신고 가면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등산화 밑에 특별한 기구를 장착하고 이렇게 이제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 취미 활동을 우리가 snowshoeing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철이 되면은 저도 이제 이 snowshoeing을 한 지가 약 사 년 정도 되는데요. 너무나 참 좋은 그런, 어, 취미 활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스키는 타다가 이렇게 잘못하면 넘어지면 다칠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런데 제가 여기 이제, 어, 오른쪽에는 이제 스키장이고 왼쪽은 snowshoeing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snowshoeing 하는 입구에 보면 이런 사인이 있습니다. 옆에 지금 보시는데요. 어, 사인이 영어로 avalanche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avalanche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눈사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눈사태를 표시하는, 오늘 눈사태가 어떻게 될 건지 표시하는 그 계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맨 위에 보면은 로우, 눈사태가 조금 이렇게 없을 것이다. 그 다음에 밑에는 moderate 하면은 눈사태가 중간 정도 날 것이다. 그 다음에 밑에 보면 considerable, 이제 생각할 만큼 조금 위험하다. 그렇게 돼 있고, 밑에는 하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위험하다. 그 다음에 익스트림 하면은 정말 위험하다. 이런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감사하게도, 어, 로우로 돼 있어서 안전하게 제가 snowshoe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이 기계를, 기기, 기계가 가리키는 것을 보고서 우리가 판단합니다. 근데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살다 보면은 눈사태와 같은 그런 힘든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어려운 일도 겪을 수가 있는데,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혜를 얻고 깨달을 수 있고 내 상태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다고 저는 요 snowshoeing 하는 입구를 지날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모두 올 이천이십 년도 성경 말씀을 더 열심히 읽고 그렇게 하여서 우리의 신앙 상태와 우리의 영적 상태를 한 번 더 점검해 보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이 Mount Seymour 들어가는 입구, snowshoeing 입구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걸어온 그 입구고요. 예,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지금 스키를 타려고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죠. 그리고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크리스마스 트리에 나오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너무나 멋있고요. 여기 이제 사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ount Seymour Winter Trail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사인을 못 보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avalanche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다 설명드렸죠. Low, moderate, considerable, high, extreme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서 이 사인을 보면은 오늘의 그 위험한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해서 항상 우리가 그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위험한 상태에 대비하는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유튜브 모든 애청자 또 시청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snowshoeing을 이제 출발하는 지점에서부터 약 십 분 정도 올라오면 이렇게 특별한 사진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누구냐 하면은 Canadian 백인인데요. 이름은 팀 존스라고 하는데, 아, 백, 캐나다 밴쿠버 근교의 구조대장으로 활동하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예, 계속해서 팀 존스가 있는 지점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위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 어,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팀 존스의 이렇게 조형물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원래는 상당히 저 밑에 붙어 있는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겨우 지금 저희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이 장미나 꽃들도 많이 갖다 놓고 하는데요. 지금 눈에 가려져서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위에 보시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십자가가 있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지점이고요. 지금 조금 전에 snowshoeing하고 내려가는 Canadian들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강아지도 한 마리 가고 있군요. 예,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Canadian 두 사람이 내려가서 이 발자국 소리 때문에 다시 잠시 멈추고 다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한 팀 존스는 밴쿠버 캐나다 근교에서 많은 조난을 당한 사람들을 구조해내는 그 구조대장으로서 활동했을 뿐만 아니고 또 그 구도, 구조대의 대변인으로서 많은 활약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Canadian hero, hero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을 구조했는데요. 근데 참 너무나 안타깝게도 ironical하게도 이분이 오십사 세 되던 해, 지금부터 몇 년 안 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구일 날 요 지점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떤 또 구조대 세미나 특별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아마 올라갔다 그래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곳에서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팀 존스는 살아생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을 구조했어요. 도저히 며칠 동안 갇혀있던 사람들, 또 힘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구조했는데 결국에는 자기 자신은 구조하지 못하고 안타깝게 이곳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을 지날 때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팀 존스는 결국 사람들을 구하긴 했지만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구조되고 난 이후에 또 몇 년 더 이렇게 살다가 결국 다 죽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살리지 못한 그런 안타까운 스토리의 비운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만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활짝 열어놓았습니다. 저 팀 존스의 그 구조물 위에 보면 또 십자가가 있어요. 공교롭게 참 어떻게 보면 의미심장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영원히 구조된다는 이 귀한 진리를 요 지점을 지날 때마다 다시 한번 저는 느끼고 뼛속 깊이 체험을 합니다. 성경 말씀 육십육 권 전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 하나로, 하나를 뽑으라 그러면 신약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뽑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수-, 이 순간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티비를 보시는 분 가운데 혹시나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신 분 계시면 정말 가까운 교회 꼭 나가셔서 예수님 믿으시고 남은 생을 복된 생을 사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도 저 하늘나라에 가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상으로 오일석의 일석오조 티비에서 Mount Seymour snowshoeing 가는 입구 약 십 분 정도 통과한 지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